어, 아, 잠깐만. 아, 아, 안전 때문에. 자, 스피커 앞에 좀 뒤로 가주세요. 어머니 내일 못 일어날 수도 있어요. 네, 진짜로. 어. 아, 근데 화단을 밟으면 안 돼요. 여기 입주민이시죠? 네, 제 관리실 그렇게 얘기할게. 입주민이 밟았다고. 네. 야, 너 나무 떼지 마! 아이씨, 가을이야. 못 오면 너 혼나, 진짜. 자, 형님, 일 년 기억했습니다.
네. 아, 그럼 제가 혹시 또 올 수 있는 건가요?
가을에도 올 수 있죠.
여러분이 원하시면. 어, 좋으네요.
노래 너무 많이 하지 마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어, 확, 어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
아, 형, 하나만 더. 애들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막아주세요. 일어나, 일어나. 아, 이티. 오, 선물, 선물, 선물. 오, 이게, 아, 이거, 예. 우와, 우와. 일어나, 일어나. 너 진짜 일어나. 어휴. 이거 무슨 다단계 약 같기도 한데 비싼 거래요, 진짜.
어머, 네, 어, 이, 이거 선물 제가 받아도 되는 거예요?
여기다 놓을게요. 네.
어머, 고맙습니다.
네, 저 아니에요.
서, 선물이라고 써 있어요.
아, 나한테 왜 주겠어? <laughs> 형한테 주는 거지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자, 제, 안전 때문에 다시 한 번만. 네, 뒤에서 밀지 마요.
네, 감사합니다.
밀지 마요. 네, 제, 죄송합니다. 여러분 다치면 저 한 이천만 원 지금 썼는데 좋대요, 진짜. 네. 네.
아, 어, 선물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루원시티 어, 대성 베르힐 맞죠? 우리 아파트보다 이름이 길더라고요. 네. <laughs> 아, 저는 루원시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와서 보니까 또 제 동창들도 여기 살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오늘 공연한다 그러니까 동창들이 오늘 횟집에서 번개로 모여가지고 지금 아 저기 어디서 먹다가 지금 여기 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얼굴이 시뻘개가지고도 있는데, 아, 혹시 그 여러분도 저 사진 막 찍고 계시잖아요. 그 어플로 쓰고 계신 거예요? 어플 하셔야 되는데 어플 안 쓰시는 분은 따로 보정 작업을 좀 해주세요. 네, 그렇지 않으면 곤란합니다. 어, 물론 지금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예전 같진 않잖아요. <laughs> 가을에 올 땐 좀 발전해서 오겠습니다. 근데 사진빨은 더 안 받아요. 꼭 후반 작업이 네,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좀 셀카를 좀 찍어도 될까요? 혹시 얼굴이 나오는 게 원치 않으시는 분은 잠깐씩 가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러면 저는 셀카에 진심이라 셀카봉을 가져왔거든요. 어플도 쓸 거예요.
금방 됩니다. 잠시만요. 아, 이거 찍어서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에 올리면 어, 한 내일이나 모레쯤 어, 제 이름을 검색하 네이버에 내- 제 이름이나 여기 아파트 이름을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. 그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요즘 그렇게 다 알고리즘이 돼 있나 봐요. 저도 그거 보고 신기해가지고.
제 경일이 형님도 인스타 하십니다.
일단 사진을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이런 거 처음 보죠. 한번 찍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걱정 마세요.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동영상을 이제 찍을 거예요. 제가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요, 어, 저희 데뷔곡을 들려드리려고요. 혹시 한 사람은 사랑했네 기억하세요? 음악 주시면 시작할게요. 지금 부를 노래는 저희 데뷔곡입니다. 한 사람을 사랑했네. 여러분도 같이 즐겨주세요.